네, LA 한인타운 요양원에서도 코로나 백신 접종이 시작됐습니다. 오늘 확진자는 소폭 감소했습니다. 관련 소식 잠시 뒤에 전해드리겠습니다. LA 한인타운 치안을 담당해온 올림픽 경찰서가 폐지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시정부의 예산 삭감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한인사회는 인구가 밀집되어 있는 한인타운 지역의 치안 공백을 방치하는 무책임한 처사라며 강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먼저 김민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LA 한인타운 치안을 담당해왔던 올림픽 경찰서가 폐쇄될 위기에 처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한인사회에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올림픽 경찰서 폐지안은 LA 경찰국 내부에서 사실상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LA 한인 상공회의소와 올림픽 경찰서 후원회 그리고 LA 평통과 한인 변호사협회 등은 강력한 저지 방침을 천명했습니다. 인구 밀집 지역인 한인타운 치안 공백이 뻔한 상황에서 경찰 예산 삭감 고통을 한인 사회에게 전가하는 조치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모든 지금 그 분야에서 좀 절약하려고 노력하는 거 반대하는 거 아닙니다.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한 가지 지켜야 될 건 있습니다. 저희의 삶의 질과 저희의 해피니스, 행복을 지켜주는 그 세이프티만큼은 건들지 않아야 됩니다.
우선 긴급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해 시정부와 경찰국을 대상으로 대대적인 반대운동을 펼쳐나가기로 했습니다. 한인 단체들은 예산 삭감 문제는 이해하지만 LA 경찰국 전체가 해결해야 하는 문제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맨 나중에 생긴 경찰 스테이션 3개를 갖다가 문을 닫을 생각이라고 하십니다. 그 중에 이제 올림픽 스테이션이 21번째 생긴 걸로 같이 문을 닫을 위기에 와 있고요.
상업지구인 한인타운의 치안이 불안해질 경우 한인 상권은 코로나 사태에 이어 또 한 번 큰 충격을 받게 된다는 점도 호소했습니다.
이 폭동이 일어날 적에 또한 데모가 일어날 적에 한인타운은 그냥 타겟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이셔야 돼요. 이거 없어지면요, 다시 만드는데 거의 불가능해요.
한인 단체들은 우선 전화와 메일 그리고 온라인 청원을 통해 한인 사회의 반대 여론을 적극적으로 전달해 나갈 방침입니다. 올림픽 경찰서 폐쇄 반대 기자회견에는 한인 사회를 대표한다는 LA 한인회는 합류하지 않았습니다. 한인회는 개별적으로 대응한다는 뜻을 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LA에서 SBS 김민우입니다.
LA 한인타운 치안이 위기에 빠졌지만 정작 관할 시의원인 마크 리들리 토마스는 느긋합니다. 한인사회의 분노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올림픽 경찰서 폐지 위기에 LA 한인사회는 하루 종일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관할 지역구 시의원인 마크 리들리 토마스는 시정부의 심각한 예산난만을 강조했습니다. 어렵고 힘든 결정이 필요하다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올림픽 경찰서 폐지를 찬성한다는 의미였습니다. 한인타운이 지역구인 리들리 토마스 시의원의 대응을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입니다.
한인타운을 관할하는 시의원으로서 이 defunding 하는 거를 갖다가 한인 사회는 그렇게 찬성하지 않는 데는 저희가 목소리를 내드리는 거죠.
시정부와 경찰국의 예산 삭감을 한인타운의 치안을 담당하는 올림픽 경찰서 폐지로 결정하는 것은 한인사회를 무시하는 처사라는 분노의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LA 경찰국 모두가 함께 해결해 나가야 하는 문제를 유독 한인사회에만 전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시의원들도 그거를 들어야지 되는 거고, 또 마이클 무어 국장님은 저희들의 목소리를 갖고서는 시의원한테 가가지고 얘기를 해야지 그 defunding을 갖다가 스탑을 시킬 수가 있는 것이죠.
리들리 토마스 시의원 측의 대답은 어려운 결정이 필요하다는 말뿐이었습니다. 한인타운 한복판에 노숙자 쉘터를 추진했던 당시의 거부 운동이 또 한 번 필요하다는 공감대가 급속히 확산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캘리포니아주에서 발생한 신규 코로나 확진자 수는 어제보다 소폭 감소한 4만 1,012명으로 나타났습니다. LA 카운티는 16,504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중환자실 병상 여유분은 어제에 이어 오늘도 사실상 동이 났습니다. 다음 주 시작되는 성탄 시즌을 맞아 카운티 보건국은 확진자 수가 더욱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LA 한인타운 부근의 요양원에서도 오늘부터 코로나 백신 접종이 시작됐습니다. 할리우드 차병원은 이미 확보한 백신을 우선순위에 따라 요양원을 대상으로 접종을 실시했습니다. 이삼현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양로병원의 한 어르신이 휠체어에 앉아 코로나19 백신을 접종받고 있습니다. 코로나 백신 주사를 맞은 어르신은 안심의 미소를 지으며 양손으로 V자를 만들어 봅니다. 기다리고 또 기다렸던 코로나 백신. 할머니는 지난 9개월 동안 못 본 아들과 며느리를 너무 보고 싶다고 합니다.
아들, 며느리, 가족 같은 친구가 있어요. 그렇게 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뭘 하고 싶으세요?
잔치국수를.
잔치국수.
할리우드 차병원은 차병원 산하 샬레 양로병원 환자 50명에게 코로나 백신 접종을 실시한 겁니다. 병원 측은 환자나 가족 등이 동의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접종이 이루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샬레 양로병원은 중증 환자들이 대부분인 만큼 코로나 백신 접종을 서둘렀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중증 환자분들이고 24시간 care 받고 있으시고 본인들은 아무것도 못 하세요, 거의. 그래서 저희가 그 직원들이 다 봐드려야만 되는 환자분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은 뭐 first로 맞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굉장히 위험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available한 대로 바로 다 놔드릴 겁니다.
오늘 1차 백신을 접종한 양로원 어르신들은 3주 뒤 2차 접종을 하고 2주 후 95%의 백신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LA에서 SBS 이삼현입니다.
네, 코로나 백신 접종이 시작되면서 일부 부유층들이 거액을 기부하는 대가로 조기 접종을 시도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백신 배포를 담당하고 있는 대형 병원에는 수만 달러를 기부하는 조건으로 조기 접종을 원하는 부유층들의 문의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일부 병원들은 우선 대기 명단까지 작성해 부유층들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부유층들은 조기 접종을 대가로 2만 5천 달러 정도를 기부하겠다는 뜻을 나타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백신에 대한 불신감을 없애기 위해 정치 지도층들의 접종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펜스 부통령과 펠로시 연방 하원의장은 공개적으로 예방 백신을 맞았습니다. 모더나 백신은 조금 전 공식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김윤수 특파원이 보도하겠습니다.
펜스 미국 부통령이 부인과 함께 백악관 부속 건물에서 코로나19 백신을 맞는 모습입니다. 미국 공중보건 최고 책임자인 애덤스 공중보건 서비스 단장도 나란히 앉아 접종을 받았고 이 장면들은 모두 TV를 통해 미국 전역에 생중계됐습니다.
I also believe that history will record that this week was the beginning of the end of the coronavirus pandemic.
펠로시 하원의장도 같은 날 접종받는 장면을 공개했고 바이든 당선인은 다음 주 화요일 공개적으로 접종을 받을 계획입니다. 지도층 인사들이 잇따라 공개 접종에 나서고 있는 건 미국 내에 만연한 코로나19 백신에 대한 불신을 해소하기 위해서입니다. 통상 몇 년씩 걸리는 백신 개발이 이번엔 1년도 안 돼 성공했다는 점이 불신의 주요 원인입니다.
The speed was a reflection of extraordinary scientific advances and did not compromise safety, nor did it compromise scientific integrity.
미국 식품의약국 FDA는 어제 자문위원회가 승인을 권고한 모더나의 코로나19 백신에 대해서도 오늘 안에 공식 승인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워싱턴에서 SBS 김윤수입니다.
이에 반해 한국 정부는 백신 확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내년 1월쯤에야 제약사 한 곳과 계약을 체결할 예정입니다. 접종 시기는 아직 가늠조차 할 수 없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남주영 기자입니다.
지난 8일 첫 브리핑 이후 열흘 만에 코로나19 백신 관련 브리핑을 연 보건당국. 구체적인 백신 접종 시기가 나올지 관심을 모았지만 속 시원한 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내년 2, 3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도입하겠다는 내용을 되풀이하고 화이자나 모더나, 얀센 백신은 내년 언제 들어올지 구체적인 시기를 밝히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요구를 하면 글로벌 기업의 생산 능력과 매치를 시켜서 순차적으로 들어오도록 이렇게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합성항원 백신을 개발 중인 노바백스와 협상 중이라는 것 외에 추가 계약 소식은 없었습니다. 특히 화이자, 모더나와는 올해 안에 계약할 예정이었지만 모더나와의 계약은 내년 1월로 넘어갔습니다. 일부 백신 제조사와의 계약이 늦춰지는 데다 백신에 대한 정부 입장이 일관되지 않은 것도 불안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먼저 접종이 시작된 외국 상황을 지켜보며 안전성이 확보되면 접종하겠다는 기존 입장을 되풀이하면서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다른 나라 승인 전에도 준비되면 바로 접종한다는 겁니다.
식약처 사용 승인이 나고 아스트라제네카 협의가 되면 2, 3월까지 안 기다려도 됩니다.
국제 백신 공동구매 협의체인 코백스를 통해 확보할 백신 1,000만 명분도 1분기 내 도입 방안에 대해 코백스와 협의 중이라고 밝혀 내년 3월 안으로 들여오기 쉽지 않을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SBS 남주현입니다.
네, 캘리포니아주 일부 상원의원들이 또다시 주지사는 현재 자택 대피령을 완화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과학적인 근거도 없고 법원까지 영업 중단 조치를 기각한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삼현 기자입니다.
캘리포니아주 상원 의원들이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의 행정명령을 완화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상원 초당파 의원들은 뉴섬 주지사에게 행정명령 조치를 풀어달라고 다시 한번 요구했습니다. 의원들은 코로나로 직격탄을 맞은 식당들이 야외 영업을 할 수 있도록 압력을 가하고 있는 겁니다. 요구사항은 행정명령 내용을 수정해 철저한 코로나 방역수칙 속에 야외 식사 서비스를 허용하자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과학적인 근거 없이 식당 영업을 금지하는 것은 경제활동 자유를 심각하게 침해하는 것이라고 의원들은 거듭 강조했습니다. 일부 의원들은 모든 사람들이 행정명령에 대한 과학적 데이터를 보기 원한다며 뉴섬 주지사는 근거 자료를 공개할 의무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개빈 뉴섬 주지사가 행정명령에 대해 과학적인 근거를 보여주지 못할 경우 초당파 의원들은 강하게 대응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SBS 이삼현입니다.
코로나 확산이 심각한 유럽에서도 백신 접종을 시작하는 국가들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독일과 스페인은 오는 27일부터 취약계층부터 접종하기로 했습니다. 박하정 기자입니다.
상점과 학교까지 문을 닫으며 전면 봉쇄에 들어갔지만 독일의 신규 확진자는 역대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17일 집계로 신규 확진자 33,777명에 사망자는 813명에 달했습니다. 병상이 모자라 일부 주에선 다른 주로 환자가 이송되고 있습니다. 독일 정부는 오는 27일부터 취약계층부터 순차적으로 백신 접종을 시작합니다.
Ist das Angebot zuerst begrenzt und die Reihenfolge klar definiert. Zuerst die Pflegeeinrichtungen, die, die dort leben und die, die dort beschäftigt sind und die über 80-Jährigen.
스페인도 27일부터 요양원 거주 고령층과 직원, 의료계 종사자 등 순으로 백신 접종에 들어갑니다. 내년 6월까지 최대 2천만 명에게 접종을 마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오스트리아는 크리스마스 하루 뒤인 26일부터 3차 봉쇄에 들어가고 스웨덴도 비필수 공공시설은 다음 달 하순까지 문을 닫는 등 유럽 각국이 고강도 방역에 나서고 있습니다. 확진 판정을 받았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은 자신의 상태가 괜찮다고 전했습니다.
J'ai attrapé ce virus. Peut-être, sans doute, un moment de négligence, un moment de pas de chance aussi, mais c'est ainsi.
이고르 마토비치 슬로바키아 총리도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고 자가격리에 들어갔습니다.
Situácia je naozaj mimoriadne, mimoriadne vážna.
SBS 박하정입니다.
네, 서류 미비자들을 인구조사 통계에서 제외하려는 트럼프 대통령의 방침이 일단은 유지되게 됐습니다. 연방대법원은 정부의 방침이 구체적으로 마련되지 않은 현재 상황에서 불법 여부를 판단하는 것은 유보한다고 판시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와 뉴욕주 등 20여 개 주는 인구 통계에서 서류 미비자를 제외하는 방침을 중단시켜달라는 소송을 제기해 놓은 상태였습니다. 미 시민자유연합 ACLU 측은 정책이 실제로 시행된다면 즉각 소송을 제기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다음 소식 전하겠습니다. 대북전단 살포금지법, 얼마 전 민주당이 일방적으로 통과시킨 법안입니다. 이와 관련해 연방의회 산하의 인권위원회가 청문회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한미 간 주요 현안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미 의회 산하 초당적 기구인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가 내년 1월 대북전단 살포 금지법과 관련한 청문회를 추진한다고 현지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지난 11일 스미스 인권위원장이 법이 통과되면 청문회를 열어 미 국무부 인권, 종교자유 보고서에 한국 재평가를 요구하겠다고 한 예고를 실행에 옮기는 겁니다. 톰 랜토스 인권위는 2008년 미 하원 결의로 만들어진 이후 2015년과 2018년 북한 인권 관련 청문회를 여는 등 국제 인권 문제에 깊이 관여해왔습니다. 미국 민간단체가 아닌 의회의 움직임이란 점에서 정부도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인권을 타협할 수 없는 가치로 존중하고 있으며 비무장지대 주민 안전을 위해 불가피하다는 점을 미국에 적극 설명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의 한 고위 관계자는 지난주 방한한 비건 부장관이 비공개 석상에서 우려를 나타내자 입법 취지를 설명하고 우려하지 말란 입장도 전했다고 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결국 북한 비핵화 협상의 진전과 맞물려 들어갈 거라고 전망합니다.
의회 차원의 움직임은 있겠지만 바이든 행정부는 북한과의 비핵화 협상의 진전을 보아가면서 한국 정부에 대해서 문제 제기의 강도를 조절할 것으로 봅니다.
외교부 당국자들 사이에선 바이든 정부가 인권 문제를 중시하는 만큼 한미 관계 갈등 요인이 되지 않도록 적극 관리해야 한다는 분위기도 감지됩니다. 에스비에스 김혜영입니다.
네, LA 한인타운 내에는 두 곳의 코로나 임시검진소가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신분증이 없어도 무료로 검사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전국 주요 한인사회 소식을 종합해드리겠습니다.
LA시도 마켓 직원에게 코로나 위험 수당으로 시간당 $5를 추가 지급하는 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시의회는 300명 이상의 직원을 두고 있는 대형 grocery 마켓을 대상으로 해당 업소에서 일하는 종업원에게 시간당 $5를 추가 지급하는 내용의 조례안을 상정했습니다. 비영리기관 크레스트뷰 클리니컬 연구소가 지난 16일부터 한인타운에서 코로나 임시검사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크레스트뷰 클리니컬 연구소는 웨스턴과 베벌리 코너, 올림픽대로 다울정 앞 등에서 검사소를 운영하며 신분증 없이 현장에서 바로 무료로 검사를 받을 수 있고 결과는 문자 메시지로 2, 3일 안에 통보한다고 밝혔습니다. 롱아일랜드와 웨스트체스터 카운티의 최저임금이 오는 12월 31일부터 $13에서 $14로 인상됩니다. 뉴욕시를 제외한 뉴욕주 기타 지역은 현행 $11 80센트에서 $12 50센트로 오르게 됩니다. 일부 사업주들은 코로나로 인한 경기 침체를 이유로 시행을 연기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최대 한인 밀집 타운인 팰리세이즈팍에서 역사상 최초로 한인 경감이 탄생했습니다. 팰팍경찰서 형사과장인 셔니 경위는 팰팍에서 한인 최초로 경감에 진급하면서 팰팍경찰서 내 최고위 간부가 됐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타주로 여행을 다녀왔거나 타주에서 방문하는 여행자들에게 10일 자가격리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런던 브리드 시장과 보건국은 오늘부터 특수한 경유를 제외하고 여행자 자가격리 명령이 시행되며 내년 1월 4일까지 유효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보건국은 필수 목적이 아니면 베이 지역 카운티 간 이동도 삼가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네, 검찰총장에 대한 중징계를 정지시켜달라는 소송 제기, 여야의 반응은 정반대였습니다. 민주당은 대통령에 대한 항명이다. 국민의힘은 왕조시대의 왕이 아니다. 서로 이렇게 맞서고 있습니다. 전병남 기자입니다.
적잖은 민주당 의원들이 윤석열 검찰총장의 징계 불복 소송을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항명으로 규정합니다. 당내 최대 모임 중 하나인 민주평화국민연대는 조직적 목소리도 냈습니다.
임명권자인 대통령의 재가까지 내려진 징계에 불복하는 것은 매우 부적절합니다. 즉각 사퇴할 것을 촉구합니다.
소송을 접고 사퇴하라는 겁니다.
이쯤 되면 윤 총장은 인간적, 도의적 부끄러움을 알고 스스로 물러나는 게 도리입니다.
국민의힘은 일단 문재인 대통령과 윤 총장의 대립 구도를 부각합니다.
대통령의 윤석열 징계에 대한 수렴 청정의 막도 걷혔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대통령과 직접 맞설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인사권자에게 항명하지 말란 민주당 측 주장에 대해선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왕조 시대에 무소불위의 왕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민주당 의원의 사고 자체가 참으로 한심하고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정치권의 해석들에 윤 총장 측도 부담을 느낀 듯 행정소송상 취소와 집행정지 대상은 대통령의 처분이지만 피고는 법무장관이라며 검찰총장은 법무부의 무리한 감찰과 징계의 위법성을 주장하는 소송을 제기한 거라고 설명하고 나섰습니다. 법무부 추미애 장관 측 이용구 차관도 원론적 반응을 내놨습니다.
윤 총장이 소송 낸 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징계받은 사람으로서의 권리 행사라고 생각합니다.
이젠 그만 끝내자는 여당, 확전이 불가피하단 야당. 총장 징계와 장관 사의 표명에도 세밑 정국은 여전히 혼란의 일단락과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SBS 전병남입니다.
공수처장을 추천하기 위한 위원회가 갑자기 28일로 연기됐습니다. 추미애 법무장관이 연기를 제안했다고 합니다. 보도에 윤나라 기자입니다.
야당의 거부권을 무력화한 개정 공수처법이 시행된 이후 처음 다시 열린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 당초 공수처장 최종 후보 2명을 의결할 거란 전망이 많았지만 오는 28일 회의를 재개하기로 했습니다. 역할의 한계를 느낀다며 사퇴한 야당목 추천위원의 후임을 추천해달라는 국회의장의 요청을 존중한 거라고 추천위는 설명했습니다.
국회의장께서 추천을 요청하셨고 또한 위원 모두가 원만하게 그 후보를 추천하는 것이 좋다라는 점에 동의했기 때문에.
추천위원 충원 없이 공수처장 후보를 의결하는 건 무효라고 주장한 야당 측은 즉각 환영의 뜻을 밝혔고,
여야 합의에 의해서 이제 원만하게 공수처장 후보가 추천돼야 된다라고 하는 대원칙을 이제 지키자라고 하는 거고.
야당목 추천위원회 사퇴는 지연작전일 뿐이라던 여당 측도 수용의 뜻을 밝혔습니다.
여당목 추천위원인 박경준 변호사는 법이 개정돼 야당 거부권이 위축되기도 했고 추천위원회 결원이 생긴 점도 고려했다고 말했습니다. 오는 28일로 회의를 연기하자고 먼저 제안한 건 추미애 법무장관이었고 위원 전원이 찬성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는 23일 오후 6시까지 심사 대상자 추가 추천을 허용한 추천위는 오는 28일 기존 대상자와 추가 대상자들 가운데 공수처장 최종 후보 2명을 선정할 예정입니다. SBS 윤나라입니다.
네, 특정 지역만을 규제한다는 한국 정부의 부동산 대책이 사실상 실패했다는 평가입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의 가격이 크게 올랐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다시 서울 지역의 부동산까지 급등하고 있습니다. 한세영 기자입니다.
서울 강남구의 이 아파트 단지 170제곱미터형은 최근 약 한 달 전보다 2억 5천만 원 비싼 값에 팔렸습니다. 이번 주 서울 강남권 아파트값 상승률은 한 주 전의 2배에 달했습니다. 웬만한 지방 대도시 아파트값마저 이미 크게 오르다 보니 서울이 싸 보인다는 시각도 생겼습니다. 어차피 전국적으로 규제 강도가 비슷하고 세금이 문제라면 차라리 지방에 있는 집을 정리하겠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서울 집값이랑 차이가 줄어들고 갭 투자가 사실 여의치 않으니까 그러니까 지방에 있는 집들을 싹 정리하고 그냥 서울로 이사를 가버리는 거죠. 그걸 그냥 몸투자라고 그렇게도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여당 일각에서도 핀셋 규제가 사실상 실패한 정책이란 비판이 나왔습니다.
이제 부동산 정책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꿔야 합니다. 가격과 대출 규제 일변도가 아닌 시장을 인정하는 정책이어야 합니다. 수요와 공급의 논리에 따라 가격을 낮춰야 하고.
단기 차익을 노린 투기 수요 유입을 막기 위해 규제 지역 제도를 유지한다 하더라도 정책의 무게중심을 바꿀 필요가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중심부일수록 토지 이용 극대화를 해서 조금 더 효율성을 높여야 되니까 역세권 중심으로 조금 확대해서 고밀 개발하는 것들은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됩니다.
규제 효과를 다시 점검하고 우선순위를 재정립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SBS 한세연입니다.
인사청문회를 하기도 전에 국토부 장관 지명자는 자신의 정책 구상을 밝혔습니다. 도심 내 주택 공급을 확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구체적인 실현 방안에 대해서는 찬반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제이원 기자입니다.
변창흠 국토부 장관 후보자는 서울 도심 내 양질의 저렴한 주택을 공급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통념을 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서울은 프랑스 파리보다 약 6배 면적이 넓고 주거지 밀도는 프랑스 주거지 밀도보다 훨씬 낮습니다.
그러면서 평균 용적률 160% 수준으로 저밀 개발된 지하철역 근처와 준공업지역, 다가구 다세대가 들어선 저층 주거지를 중층 고밀 주택단지로 개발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이를 위해선 도시계획과 건축 규제 완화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규제들을 주민의 삶의 관점에서 다시 해석하고 새로운 도시재생사업 모델을 도입한다면 저렴한 주택을 확대하고 삶의 질을 풍부하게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민간 재건축, 재개발을 무작정 풀기보다는 공공이 개발 사업에 참여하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공적으로 엄청난 이제 혜택을 줘서 이제 재개발이 또는 재건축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 도시관리 차원에서도 일정한 수준의 규제는 이제 불가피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과거부터 소신이었던 토지 임대부나 환매 조건부 등 다양한 유형의 공공자가주택도 지역 상황에 맞게 도입할 뜻을 나타냈습니다. 전문가들은 변 후보자가 밝힌 큰 방향에 공감하면서도 이해 관계자의 설득과 빠른 규제 완화가 가능할지 의문을 나타냈습니다.
개발이익 환수를 민간이 받아들일 수 있는 정도 수준에서 정부가 제시할 수 있느냐. 거기에 따라 이제 시장에서 공급 확대로 이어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변 후보자의 인사청문회는 오는 23일 열립니다. SBS 제희원입니다.
불안정을.
LA 한인사회 무시해도 될 것, 목소리 작은 커뮤니티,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이뤄지는 로컬 정치. 그래서 우리는 한인사회를 대변하는 로컬 정치인이 필요했습니다. 올림픽 경찰서를 폐지하는 방안에 마크 리들리 토마스 시의원은 사실상 찬성한다는 입장입니다. 어려운 결정이 필요하다는 점만 강조했습니다. 한인타운 한복판에 노숙자 쉘터를 밀어붙였다가 결국 허브 해슨 시의원이 사과했던 그날 기억하십니까? 올림픽 경찰서 폐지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LA 경찰국 전체가 고통을 분담하는 것이 공평하기 때문입니다. 이브닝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